부안군의회가 부안군을 상대로 농업 분야 관련 질문들을 쏟아냈었는데요.
벼 병해충 피해에 대한 질의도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정명기 기자입니다.
수확을 앞둔 부안의 한 들녘. 한 해 동안 애지중지 갖고 온 벼를 트랙터가 갈아엎습니다. 올가을 장마 등의 영향으로 병해충 피해가 컸기 때문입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이 가입했어도 산정 금액과 피해 금액의 차이가 커서 농가의 시름을 덜어줄 수 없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부안군의 대책은 뭘까?
품종별, 병해별 발생 정도를 파악하고 농식품부와 전라북도 그리고 정치권의 피해의 심각성을 전달하여 농업재해로 인정되도록 건의하였습니다. 품종에 제한 없이 십일월 초 전량 정부 수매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도내에서 재배되는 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신동진 품종입니다. 대부분 이 품종에서 피해가 난 겁니다.
신동진벼의 병충해가 더욱 심하여 그 피해는 막심합니다. 우리 군만의 특별대책이 있는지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키가 작고 내병성이 강한 신진배, 키가 작고 수량성이 좋은 예찬배 등을 내년 선도농가 중심으로 시범 재배하여 점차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잦은 기상이변도 문제지만 농촌의 일손 부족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상황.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이탈을 방지하고 스스로 찾아오도록 하는 주거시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우선 폐교된 관내 초등학교에 대한 활용 방안과 시설 사용에 대하여 전북교육청과 협의를 진행하면서 이와 별도로 지난해 팔월에는, 지난 팔월에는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 건립사업을 신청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부안군은 전체 농업인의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여성 농업인에 대해 건강검진비를 지원하는 정부 시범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